두 직선의 위치관계 중2 때 했던 거예요. 잠깐. 자, 두 직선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일단 평행할 수 있죠. 그죠?
네.
이렇게 평행한데 얘가 만약에 두 직선이 같다면 어떻게 돼? 일치. 즉 다른 색으로 하면 우리 빽빽이가 좋아하는 빨간색.
컬러풀.
이렇게 하면 두 직선이 일치한다는 소리는 두 직선이 뭐 하다는 소리야?
파란색 좋아하잖아.
같다는 소리죠. 그죠?
네.
자, 그리고 자, 요 평행한 거에서 살짝만 삐뚤어져도 두 직선은 어떻게 돼요?
한 점에서
한 점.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자, 평행 조건을 한번 봅시다. 자, 평행하려면요. 자, 우리 y는 mx 플러스 n이랑 아니야, 이렇게 안 하고 내가 아예 한 번에 해줄게요. 자, 무슨 형?
일반형.
오, 저번에 뭐라 그랬지?
오, 표준형.
정상형이라고 그랬었나? <laughs> 자, 그러면 표준형으로 보시면 y는 어떻게 돼요?
<laughs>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예요. 됐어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네.
y는 마이너스 b-분의 a- x 마이너스 b-분의 c-입니다. 됐습니까? 자, 평행하면 뭐가 똑같은가요? 기울기가 똑같은 거죠. 그죠? 자, 기울기는 똑같아야 돼.
음.
맞아?
네.
이게 너무 쓰기 복잡하니까 내가 이렇게 바꿔줄게요. 기울기를 m으로, 그 다음에 y절편을 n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 표준형에서 먼저 해보면 평행하면 m이랑 m-랑 같아야 되지.
네.
근데 n이랑 n-는 어때야 돼?
달라요.
달라야 돼. y절편은 이렇게 달라야죠. 만약에 y절편까지 같다면 어떻게 돼요?
일치.
그렇지. 일치하고요. 한 점에서 만나려면 뭐만 다르면 된다고 아까? 기울기만 다르면 만난다고 그랬죠.
오.
됐습니까?
네.
자, 그리고요. 두 직선이 수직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수직하려면.
수직하려면
한 번에 m 곱하기 m-가 뭐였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었지. 자, 그 다음에 어디서 볼 거냐면요. 일반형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평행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봐봐. 자, 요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쳤을 때 있잖아. A랑 B는 기울기지, 그지? 그죠?
네.
기울기에 관여를 하고 있어요. 그럼 A랑 B는 기울기에 관여를 하고 있고요. 또 B랑 C는 어디에 관련하고 있어?
Y.
Y절편에 관계가 돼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일반형으로 고치면요. 수식은 이따가 다시 쓰고. 자, 뭐가 같아야 돼요? 기울기가 같아야 되니까 A-분의 A가 B-분의 B가 돼야 돼. 맞아? 그지?
네.
이거, 조정하면은 이렇게 바뀌죠. B분의 A랑 마이너스, B-분의 A-로 바뀌지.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야? Y절편이잖아. 그럼 C-분의 C는 어때야 돼?
다르면 되겠죠. 그죠? Y절편에 관련된 C는 달라야 되죠. 자, 그 다음에 1차면 어떻게 돼야 돼? 얘가 다 어떻게 된다?
같아요.
똑같다 이거야. 자, 한 점에서 만나면 뭐만 다르면 된다고?
기울기.
기울기만 다르면 된다고 했죠. 그죠? 자, 그 다음에요. 수직 아까 써놓은 거 다시 해보자. 수직 m 곱하기 m-가 뭐가 돼야 된다고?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마일.
그러면 우리 수직한 거 요거는 표준형이고 요거는 뭐냐면 일반형이야. 자, 일반형에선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자, m 곱하기 m-가 얘 곱하기 얘지, 그지? B분의 마이너스 b분의 a랑 마이너스 b-분의 a-랑 곱했을 때 뭐가 돼야 돼? 마1이 돼야 되는 거 맞니? 그럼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죠? 그러면 a, a-는 뭐예요? 마이너스 b, b-지. 됐어? 그럼 a, a- 플러스 b, b-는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됩니다. 오케이? 자, 수직할 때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기울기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 언제? 표준형일 때. 자, 일반형일 때는 어떻게 한다? 얘 곱하고 얘 곱해서 더하면 뭐가 된다? 0이 된다 이거예요. 자, 요거를 잘 외워두세요. 까먹는 사람은 빽빽이를 쓰게 하겠습니다. 자, 276쪽 풀어보세요. 자, 문제 보면요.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뭐가 돼? 평행하대. 그리고 x절편이 나와 있어요. 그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자, 이 직선에 평행하면 뭐가 같은 거지? 기울기가 같은 거지. 그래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가 되죠. 그래서 2분의 얼마야? 4니까 2가 됩니다. 자, 그래서요. Y는 하기 전에 x절편부터 정리해줘요. x절편은 좌표가 4,0이죠. 그래서 y는 y-y1은 mx-x1이라는 공식에 대입하면 되죠. 자, 0은 대입해봤자 0이고 x 빼기 4, y는 2x- 뭐가 됩니까? 8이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 봅시다. 문제를 미리 써놨습니다. 자, 내려봅시다. 자, 한 점이 나와 있고요. 여기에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야. 자, 표준형이 보기가 쉽죠? y는 2분의 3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가 아니라 마이너스 2네요. 자, 이게 일반형에서 표준형을 고친 거고요. 플러스 2네요. 자, 그럼 기울기가 2분의 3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다른 기울기는 뭐야? m-라고 하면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야지. 그래야 곱했을 때 뭐가 된다? 마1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럼 기울기 나와 있고요. 점 하나 나와 있으니까 y-y1은 요 공식에 쓰는 거지. y-2는 3분의 2에 x 플러스 1이니까 자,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3분의 4가 되는 거죠. 자, 요거 봐봐. 평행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니네 표준형으로 하지 말고 내가 가르쳐준 거 있는데 왜 자꾸 표준형으로 고쳐서 해?
기울기.
자, 뭐가 달라야 돼? 얘는 달라야 되지, 그지? 그럼 이렇게 곱한 게 같다.
네.
그럼 a제곱은 뭐야? A 플러스 2죠?
네.
됐습니까? 그럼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이지? A 마이너스 2, a 플러스 1은 0이잖아.
네.
A는 뭐 또는? 마일 또는 2지?
네.
자, 그럼 이거 대입하면요. 자, 2 대입하면 2분의 1이죠?
네.
그럼 이거랑 똑같으면 안 되지?
네.
2는 탈락. 마일 대입하면 2분의 1이야? 아니지.
아니요.
그럼 a는 뭐다? 마일이다 이거야. 됐어요?
아.
자, 이걸 무슨 말인지 파악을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지. 자, 여기가 1,1이라고 해보자. 여기서 두 직선이 어떻게 만난대?
네. 수직.
수직으로, 아이고, 웃겨? 나의 불행은 너의 행복이냐?
네.
자, 요렇게. <laughs> 네. 자, 수직으로 만나. 그러면 두 직선은 뭐 한다는 소리야?
한 점에서
수직한다는 소리지, 그지? 한 점에서 만나면서.
아.
그럼 수직 조건이 뭐였죠?
M, 아니, B분의 2 플러스, 아, 마일.
자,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게 뭐였어?
아, 0.
그건 표준형이었고요. 0이었죠, 그죠?
네.
A는 뭐예요? 마 B지. 됐어요? 자, 두 직선은 1,1을 지나고 있죠.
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2 더하기 A 더하기 3이지.
네.
이거 얼마? 0이고. 그 다음에 1,1 요거 집어넣으면 B 더하기 2 더하기 C는 얼마야? 0이지.
0.
자, 그럼 A는 얼마야? 마 5죠.
마오.
그럼 B는 얼마야? 5지. 맞아요? 됐습니까? 부호가 다르잖아.
아,
5 더하기 1하면 2 하면 7이고 C는 얼마 그럼? 마 7이지.
마칠.
뭘 구하래? ABC 값 구하래. 그지?
네.
마오 5 마 7. 하기 위해서 그래프부터 그려보세요. A는 뭐예요? 마 1, 3이지. 자, B는 뭐예요? 3, 마 5야.
마오.
그래서 마 5 딱 찍어주면, 자, 뭐 한대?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이 방정식 적으래. 그러면 이거를 이어봅니다. 이게 A고 이게 B죠. 자, 얘를 수직 이등분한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그럼 얘가 뭐고? 직각이고 얘가 길이가 똑같다 이거 아니야. 됐어요?
음, 중점.
3, B, 3, 그렇지. 중점은 얼마야 그럼? M이라고 하자. 여기서 1, 마일이야.
1,마일.
자, 요걸 어디다 대입해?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지?
네.
자, 대입하면요. 1-a 플러스 b는 0이죠.
네.
맞습니까?
네.
자, 여기 식 하나 나왔어요. 나왔고요. 또 뭐 있어? 수직인 거 이용 안 했지, 그지?
네.
맞아? 자, 수직이려면, 자, 일단 AB의 기울기부터 구해보자.
네.
AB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
X의 증가량 3 빼기 빼기 1분의 얼마?
어,
마이너스 5 빼기 3이 되지.
4분의 마 8,
그럼 4분의 얼마야? 마 8이니까 얼마? 마 2가
마이.
마 2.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요 빨간색의 기울기는 표준형으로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니? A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죠.
네.
Y는 뭐야? 마이너스 a분의 1x 마이너스 a분의 b죠.
네.
자, 그럼 이게 기울기지.
네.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뭐가 된다? 수직이면 마 1이 된다.
아,
그죠? 얘 플러스 하면 2는 마 a죠. A는 얼마야?
마 2,
마 2지. 그럼 여기다 대입해. 대입하면요. 1 플러스 2 플러스 b죠? 그래서 b는 얼마가 돼?
마 3,
마 3이 돼요. 그럼 뭐 구하래?
곱한 거.
AB 곱하래. 그럼 마가 아니라
6,
6.
플러스로 바뀌죠? 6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면요. 이 세 직선이 뭐를 이루지 않아?
삼각형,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몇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세 직선이 뭐 하면은 다 평행하면은 삼각형 안 되죠.
일치. 아,
그죠? 그죠?
네,
만나질 않으니까 삼각형 꼭지점이 존재할 수가 없어. 아니면 두 직선이 평행하고 한 직선은 평행하지 않는 거야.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또 아닌 건 뭐야? 세 직선이 어디서?
한 점.
한 점에서 만나. 물론 일치해도 아닌데 이게 지금 일치하게 생겼어요? 안 생겼죠.
아니요.
그죠? 됐습니까?
어,
자, 그러면요. 자, 1번 봅시다. 1번 보면 기울기가 다 어떻다는 거야? 똑같다는 거죠. 자, 얘랑 얘랑만 봐도 기울기가 어때요? 다르죠?
네.
그럼 안 되죠. 오케이? 자, 1번, 2번, 아이고. 기역, 니은, 디귿이라고 해야겠네. 2번 해보자. 2번 보면요. 기울기가 두 개가 같아야 돼. 근데 기역, 니은은 같을 수가 없지. 그럼 어떤 경우가 있어?
네.
기역하고 디귿하고 같은 경우랑 니은하고 디귿하고 같은 경우가 있겠죠.
네.
됐어요? 그럼 기역하고 디귿하고 기울기가 같아. 그럼 어떻게 돼야 돼?
K는 5 또는 마오.
그런데 요거 일반형이니까 일반형으로 써보자. 자, 얘를 내가 15를 좌변으로 넘길 거야. 요렇게 되죠.
네.
네,
맞습니까? 그러면 5분의 1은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1은 뭐가 되면 안 돼? 마이너스 15분의 여기 없네? 그럼 뭐야? 0이죠. 그죠?
네.
자, 그러면 k가 얼마야? 플러스 바뀌면서 5죠.
네.
K 5 된다고 얘 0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k는 5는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이랑 디귿하고 같다고 해보자. 5분의 1은 마이너스 k분의 1은 마이너스 15분의 뭐야? 자, 요것도 좌변을 넘기면 마이는 0이 되지?
네.
됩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15분의 마이가 됩니다. 여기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k가 얼마 나와요?
네,
요거 같으면 k는 마 5지.
마,
자, k 마 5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5분의 마이너스 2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니까 요것도 될 수 있죠.
안 나와.
그죠? 자, 얘도 가져가고요. 자, 세 번째. 한 점에서 세 직선이 만나려면 얘를 뭐 해야 돼? 연립해야 되지. 그 점을 구하기 위해서. 그지? 그럼 기역, 니은을 연립을 하면요. 자, 어떻게 합니까? 기역에서 니은을 빼봅시다. 자, 빼면 어떻게 돼요?
네.
x 없어지지?
네.
마이너스 2y 플러스 2는 0이 되죠? 그럼 y는 얼마?
마, 1.
1 아니야?
아, 1.
자, x는 얼마? 1이지?
네.
맞습니까? 그럼 1,1이 두 개의 직선의 교점이야. 그럼 나머지 디귿도 어떻게 돼야 돼? 1,1이 성립해야 되지.
네.
1,1을 집어넣었을 때 5x-ky-15는 0에다가 1, 2를 집어넣으면 5-k-15는 얼마? 0이죠.
네.
K는 얼마야? 마 10이 됩니다. 됐어요?
네.
자, 그럼 K 몇 개 나왔어요?
세.
3개.
마 10, 마 5, 5 나왔으니까 이게 다 뭐가 돼요? 답이 됩니다.